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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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지금 부평 깡통시장에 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부평 깡통시장과 국제시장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뭔가 시장에서 하루 종일 먹고 놀아보자 이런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바로 가볼까요?
고!
고!
저희가 오늘 할 일을 이렇게 to-do list로 뽑아왔거든요. 이걸 한번 다 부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당면, 부산의 명물이라고 하죠.
비빔당면.
근데 보통 비빔이라고 하면은 차가운 게 많잖아. 근데 이건 좀 따뜻한 게 신기한 것 같아.
비빔당면부터 먹어보자. 뭔가 당면 있다고 해서 잡채를 생각하면 안 돼.
응, 그걸 완전 다른 느낌.
음, 이게 바로 유부 보따리. 이 안에도 당면이 들어있어요.
약간 선물같이 생겼다, 맞지? 약간 어묵 국물 같지 않아?
근데 되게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이 많다.
응.
열 시 반인데도. 총평 맛있었다. 유부보따리보다 비빔당면이 더 맛있다.
약간 상상을 못하는 그런 맛이야. 와서 먹어봐야지 알 것 같은 느낌?
다음으로 백종원님께서 하시던 프로그램 삼 대 천왕에 나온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 이가네 떡볶이. 사실 이가네 떡볶이는 체인점이 많지만 이 부평 깡통시장에 있는 이가네가 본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떡튀 세트 두 개 주세요.
고구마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역시 시장 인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떡부터.
난 튀김부터. 음! 음!
떡 진짜 부드럽지?
약간 물떡에 있는 그런 떡 맛난다.
어, 어, 그니까. 그리고 양념이 떡볶이가 아니고 약간 볶음 요리 양념 같아.
삼 대 천왕에 나온 이유가 있다.
음, 안 달고 튀김도 잘 어울리고 맛있다.
음. 진짜 맛있음. 잘 먹었습니다.
얘 보면은 부산이 아니라 푸산이라 적혀 있어.
음, 맞네.
맞네. 옛날에는 표기가 P였어가지고.
그리고 비프도 피프였다며.
응.
응.
맞아.
와, 진짜 많이 들었다, 맞지?
응.
심하게 달진 않고 겉에 이 반죽에는 약간 소금 같은 거를 발라놨는지 좀 짭조름한 맛도 나.
음.
맛있지?
음, 맛있는데?
응.
밖에가 찹쌀이네, 찹쌀. 이 설탕이 더 많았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좀 더 단맛이 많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응.
자, 우리가 지금 삼 대 천왕에 나온 이가네 떡볶이도 먹고 명물 비빔당면도 먹고 그리고 비프 거리 구경하면서 호떡까지 먹었습니다.
천 원 했고.
추억 보물섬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노래도 이런 거 트네, 맞지? 아, 귀엽다.
고마워!
우와. <laughs>
이거 삐삐 아님?
맞아.
어, 사진기 있다.
오케이 보여. 나도 볼래. 헉, 어, 약간 탐난다.
보이지? 그니까.
어. 이거 한번 매보면 안 됨?
엄마 학교 다닐게요.
<laughs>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
<laughs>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laughs>
여보세요. 있잖아, 오늘 두 시에 놀이터에서 볼래?
아니.
한번 봐봐봐.
나 김진, 나, 나, 나 김, 나 김진관이래.
우와, 짱 무섭다.
이 이미지와 정반대의 옷을 골라 입었는데?
왜 완전 내, 내 그거구만.
어, 진짜 움직이, 움직이네.
거지 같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 다음에 갈 곳은 국제시장 촬영지 꽃분이래로 갈 겁니다. 그림 되게 많이 팔고.
응. 확실히 여기가 쇼핑하기가 좋네.
음, 확실히 국제시장이 살 게 진짜 많다. 이렇게 앉는 자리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내게 안 나왔지 아직?
블루베리 스무디.
음. 달달하고 시원하니.
근데 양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 어, 여기 그려져 있네.
잡화점이 진짜 오랜만이야.
음.
맥도날드 밀크쉐이크 맛인데.
맛있다. 응.
프리마켓. 프리마켓 가볼래?
어, 곱창 머리끈.
여기도 보여줘.
여섯 개에 만, 만 천육백 원.
어, 진짜? 싼데?
어, 진짜 싼데?
어, 깜짝이야. 얘 때문에 아까 깜짝 놀랐어. <laughs> 애인이 없다면 왜 없는지 뚜껑을 열어보세요. 아.
응, 이게 더 낫다, 난 아까 거보다.
이거?
응.
지금 약간 이 색이어서 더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결국 두 개 다 샀어요.
이쪽에 전부 다 막, 어, 구제골목인 것 같은데?
다 구제골목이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젊은 사람들이 입을 수 있는 옷도 많이 있는 것 같아. 시원한 원피스 사고 싶다.
하나 사라.
그게 마음에 들어야 사지, 근데. <laughs> 결혼식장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한번 대박. 이거 이만 원이래. 어, 나 이, 이, 이 색깔, 이 색깔 저지 사고 싶었는데. 아디다스.
입어봐 주세요.
빨리 착용샷 보여주세요.
야, 예쁜데? 고딩 시절로 돌아간 일진 같은.
나, 나한테 좀 잘 어울림.
그래, 진짜 잘 어울린다.
아, 갖고 싶다.
얼마야?
삼만 원.
이 옷인데요. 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어떠세요?
얼마야?
만 원.
<laughs> 여기, 여기 이렇게 숨겨놨는데.
숨겨놨다면서 너무 잘 보인다, 이거.
이렇게 숨겨놓은 거라고 이렇게. 나중에 한 바퀴 돌고 없으면 이거 살 거야. <laughs> 이렇게 숨겨.
아, 너무 낚시하러 가는 사람 같다.
어, 꽉 쓰니까 귀여운데? 이건 뭐야? <laughs> 내가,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야?
나 작가 데뷔해야 될 것 같아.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아니, 안경이 왜 삐뚤어져?
우와, 저팔계 같아.
이게 뭐야? 저는 아디다스 저지를 하나 샀고요.
저는 원피스 샀습니다.
언니는 퓨마 저지를 하나 샀어.
퓨마 저지.
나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샐러드 대갈 반반, 대갈 맞음?
음, 반반 중짜.
소스까지
후라이드부터.
어, 세워줄게.
음!
맛있어!
완전 부드러운데?
이건 그냥 후라이드인가?
음.
음, 순살 후라이드 맛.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이번엔 흰색 소스를 한번 찍어서.
음, 흰색 소스는 콘샐러드 국물 맛.
근데 이것만 먹어도 간은 배겨 있는 것 같다.
음.
뭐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난 양념. 약간 그 고기의 향이 이게 좀 더 덜한 것 같아.
음.
맞지? 양념이 더 맛있지 않아?
음, 양념이 훨씬 맛있다.
나는 후라이드.
그래?
응.
여태까지 오늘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난 떡볶이.
야, 떡볶이.
깡돼후, 비빔당면, 이가네, 또 뭐 먹었지?
호떡.
호떡.
와, 이제 진짜 배부르다. 이제 지- 지- 들어갈 공간 일도 없어.
물은 없나? 아, 물, 물 필요한 사람?
난 괜찮아.
물 마시러 가실래요?
최준인 줄 알았다.
어? <laughs> 예쁘다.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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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데?
뭐가 예쁜데?
부평 깡통시장 국제시장 마무리!
일단은 이렇게 두 군데 시장을 다 돌아봤는데요. 국제시장 같은 경우는 볼거리 그리고 쇼핑할 곳이 더 많이 몰려있고 깡통시장의 경우 먹을거리가 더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위치가 아무래도 두 개 다 가깝다 보니까 여기저기 쏘다니면서 즐길거리 그리고 먹을거리 다 제대로 즐기다가 간 것 같습니다. 안녕.
Good, good!
Good!
따봉!
끝!